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것은 우리가 생각한 그 생각의 결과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도, 겪고 있는 경험도, 느끼고 있는 감정도 모두 우리가 해온 생각의 산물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생각이 삶의 현실로 모습을 드러냅니다. 모든 것은 우리의 생각 속에서 발견되며 그 생각이 곧 우리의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어제 내가 품었던 생각은 오늘의 나를 만들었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생각은 내일의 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삶은 마치 거울처럼 마음을 반영합니다. 따뜻하고 순수한 마음을 지니고 살아간다면 그에 따른 말과 행동도 자연히 부드럽고 따뜻해질 것입니다. 그런 삶에는 고통보다는 기쁨이 함께할 확률이 높습니다. 반대로 마음이 흐리고 삐뚤어져 있다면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과 행동 역시 거칠고 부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과로 고통과 후회, 갈등이 따를 것입니다. 삶은 내면을 외면에 투영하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생각과 감정, 마음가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깊이 새겨야 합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 억울한 일도 많고 상처받는 일도 많습니다. 그는 나를 욕했고 그는 나를 때렸다. 그는 나를 이겼고 그는 내 것을 빼앗아갔다. 이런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 때 우리는 점점 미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미움은 또 다른 미움을 부르고 그 감정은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이런 생각을 반복하는 사람은 미움이라는 덫에서 좀처럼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그는 나를 욕했지만 나는 그 감정에 붙잡히지 않겠다. 그가 나를 이겼다고 느껴지지만 나는 내 삶에 집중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바꾸는 사람은 미움에서 조금씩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결국 누군가가 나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생각을 붙잡고 있는 한 고통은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선택의 연속 속에 살아갑니다. 무엇을 먹을지, 누구를 만날지, 어떤 길을 걸을지 선택하듯이 어떤 생각을 할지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이 바로 나의 말이 되고 행동이 되고 습관이 되고 인생이 됩니다. 오늘 어떤 생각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미움과 분노로 얼룩진 생각입니까? 아니면 이해와 기쁨으로 향하는 따뜻한 생각입니까? 삶의 방향은 생각에서 비롯된다는 이 단순한 진리를 늘 마음속에 새겨두시길 바랍니다. 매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우리가 생각한 그 생각의 결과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도, 겪고 있는 경험도, 느끼고 있는 감정도 모두 우리가 해온 생각의 산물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생각이 삶의 현실로 모습을 드러냅니다. 모든 것은 우리의 생각 속에서 발견되며 그 생각이 곧 우리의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어제 내가 품었던 생각은 오늘의 나를 만들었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생각은 내일의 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삶은 마치 거울처럼 마음을 반영합니다. 따뜻하고 순수한 마음을 지니고 살아간다면 그에 따른 말과 행동도 자연히 부드럽고 따뜻해질 것입니다. 그런 삶에는 고통보다는 기쁨이 함께할 확률이 높습니다. 반대로 마음이 흐리고 삐뚤어져 있다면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과 행동 역시 거칠고 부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과로 고통과 후회, 갈등이 따를 것입니다. 삶은 내면을 외면에 투영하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생각과 감정, 마음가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깊이 새겨야 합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 억울한 일도 많고 상처받는 일도 많습니다. 그는 나를 욕했고 그는 나를 때렸다. 그는 나를 이겼고 그는 내 것을 빼앗아갔다. 이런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 때 우리는 점점 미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미움은 또 다른 미움을 부르고 그 감정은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이런 생각을 반복하는 사람은 미움이라는 덫에서 좀처럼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그는 나를 욕했지만 나는 그 감정에 붙잡히지 않겠다. 그가 나를 이겼다고 느껴지지만 나는 내 삶에 집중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바꾸는 사람은 미움에서 조금씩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결국 누군가가 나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생각을 붙잡고 있는 한 고통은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선택의 연속 속에 살아갑니다. 무엇을 먹을지, 누구를 만날지, 어떤 길을 걸을지 선택하듯이 어떤 생각을 할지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이 바로 나의 말이 되고 행동이 되고 습관이 되고 인생이 됩니다. 오늘 어떤 생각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미움과 분노로 얼룩진 생각입니까? 아니면 이해와 기쁨으로 향하는 따뜻한 생각입니까? 삶의 방향은 생각에서 비롯된다는 이 단순한 진리를 늘 마음속에 새겨두시길 바랍니다. 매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